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삼각형의 넓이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우선 기본적인 문제에서부터, 근데 뭐 여기는 그렇게 난이도가 매우 심각하게 있는 문제는 별로 없으니까요. 한번 열심히 따라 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볼까요? 음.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 A, B는 사, A는 삼백, 백삼십오 도일 때 넓이가 이래요. 그러면 상, 그럴 때 A를 구하라. 그럼 먼저 우리는 삼각형 넓이는 에스에이에스. 맞아요? 얘, 얘, 얘를 이용해서 문제 풉니다. 그쵸? 삼각형 넓이 에스이는 이분의 일 A 끼인각 사 곱하기 C 곱하기 사인 백삼십오. 사인 백삼십오는 사인 사십오하고 같죠? 사인 사십오 루트 이분의 일. 그쵸? 그래서 얘는 곱하기, 그럼 얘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분의 루트, 아, 그냥 이 얘를 이분의 루트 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사분의 루트 이 곱하기 사 곱하기 C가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백삼십오 도니까 사분의 루트 이, 사. 그러면 얘 해서 루트 이 씨는 이, C는 루트 이분의 이, 이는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C가 루트 이가 되겠네요. 이해 가시죠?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C가 루트 이예요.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돼요? 에스에이에스가 주어졌으니까 A, 대변, 이 각의 대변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C의 제곱은 이 더하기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백삼십오. 코사인 백삼십오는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죠. 그쵸? 음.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값 마이너스니까 따라서 십팔 마이너스 얘, 얘 더하기 루트 이, 이하고 팔. 맞죠? 예, 그래서 이십육. C는, C는 루트 이십육이 답이 되겠네요. 이해 가시죠? 어렵지 않죠? 예. 그래서 A는, 아, C, 잠깐만, 이게 C가 아니라 A였어요. 미안해요. 여기 A였어요. A, A. A는 루트 이십육. C는 다 구해놨는데, C 구했는데 또 C를 구했죠? 예, 죄송해요. A의 제곱, 대변의 제곱이니까 A는 루트 이십육이다. 어렵지 않죠? 예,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이 세 변이 다 주어졌을 때 삼각형 넓이, 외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 자, 삼각형의 넓이는 헤론의 공식을 기억하셔야 되죠. 헤론의 공식 뭐였어요? 어, P, P A, P B, P C였어요. 그럼 P가 뭐였죠? 세 변의 길이의 반, 세 변의 길이의 합의 반. 이분의 팔 더하기 칠 더하기 오. 맞아요? 예. 그러면 예, 십오네요. 그쵸? 예. 아, 이십오네요. 이십오, 아, 이십이네요. 이십분의 이, 십이네요. 그쵸? 죄송해요. 그래서 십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뭐예요? 그러면 루트 십, 십 빼기 팔, 십 빼기 칠, 십 빼기 오. 따라서 십, 이, 삼, 오. 한 번에 하세요. 저처럼 두 번에 하지 말고요. 그러면 얘는 오, 이. 그럼 십이 두 번이니까 십 루트 삼이죠. 십, 여기 두 개 하면 십 루트 삼. 따라서 넓이는 뭐다? 십 루트 삼이다. 어려운 거 없죠? 예. 그 다음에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외접원의 반지름 들어갈 때 아, 생각이 안 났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인 법칙 생각하시면 돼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가 바로 뭐였다? 넓이 공식이었다. 그런데 여기서 사인 세타를 들어가면 사인, 여기서 사인 A가 들어가, 여기 사인 C라고 하면 A, B, C잖아요. 그럼 사인 C가 들어가려면 사인 C는 사인 C분의 C는 이알로 들어가서 얘 자리와 바꾸면 이알분의 C는 사인 C다. 따라서 이분의 일 에이비 이알 사인 C, 따라서 사알 에이비씨였다. 기억하시죠? 만약에 이렇게 해서 유도하셔도 되는데 공식을 외우고 계시죠? 요번에 어, 내신일 때라면 외우고 계셔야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자, 그러면 넓이는 넓이는 에이비씨니까 여기서 뭐 사인, 이 사인 법칙을 적용하라는 문제는 아니에요. 넓이로 S는 S는 사알 에이비씨, S는 십 루트 삼으로 이미 구했죠. 그 다음에 사알분의 뭐야 에이비씨 팔, 칠, 오 됐죠? 그러면 사, 이. 그 다음 얘랑 얘랑 얘 사라지면 어, 루트 삼 알은 칠, R은 루트 삼분의 칠이니까 삼분의 칠 루트 삼이 나오겠네요. 외접원의 반지름 삼분의 칠 루트 삼. 그 다음 내접원의 반지름 기억하세요? S는 피알, S는 뭐였어요? 피알. 기억하세요? 예. 그러면 아, 바로바로 적용해야 되는데, 그래서 외접원 반지름 있을 때 이렇게 삼각형 세 개 나와서 이렇게 기억하시죠? 여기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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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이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에이알, 이분의 일 비알, 이분의 일 씨알. 그래서 이분의, 그쵸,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R이었다. 그래서 얘가 피알이었다. 기억하시죠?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S 십 루트 삼은 P가 얼마였어요? 십 알, R은 루트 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해서 어, 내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 삼각형 넓이까지 세 변 알면 바로바로 끝난다. 기억하셔야 돼요. 세 변을 알 때 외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 삼각형 넓이가 다 나올 수 있다. 그쵸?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 나온다. 그럼 뭘 구할 수 있어요? 각, 각을 다 구할 수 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sin A, sin B, sin C를 다 구할 수 있어요. 이런 사실을 알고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다음 문제 해볼게요. 자, 가우리 공식 보이시죠? 내각의 이등분선. 자, 십이 대 팔은 여기를 A라고 하고 B라고 하면 A 대 B, 십이 대 팔은 A 대 B. A 대 B는 얘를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하면 에스 원, 에스 투의 B와 같다. 맞아요, 안 맞아요? 자, 그렇다는 것은 얘가 삼 대 이란 얘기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느 삼각형, 하나의 삼각형을 봅시다. 이 전체 삼각형의 얘는 몇 분의 일이다? 에스 원은. 에스 원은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의 삼 대 이니까 전체를 오로 봤을 때 오분의 삼이다. 맞아요? 이해 갔어요? 이렇게 푸시면 되죠. 자, 그러면 기억하시죠? 이거 가우리 공식의 B, 어, 넓이 B와 동일하다. 어. 자, 에스 원은 이분의 일, 십이 엑스 사인 육십은 삼각형 에이비씨 이분의 일, 십이, 팔, 사인 백이십의 오분의 삼. 맞아요? 어. 자, 여기서 얘 대 얘, 사인 A, 엑스 원 대 엑스 투 이용하지. 근데요, X도 똑같고요. 그 삼 대 이까지 똑같으면 양변이 다 같은 수가 나버려서 X가 양쪽에 다 들어가잖아요. 똑같이. 그럼 X가 그냥 사라져버려요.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 값이 같다는 것만 증명되는 거라서 여기서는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 이용하셔야 문제 풀 수 있어요. 여기는 미지수가 없어야 되니까. 사인 백이십은 사인 육십과 뭐예요? 같죠? 그래서 얘랑 얘랑 그냥 지워버리시면 돼요. 어, 약분 엄청 쉽잖아요, 이거. 육 엑스는. 그 다음에 얘는 육. 그 다음에 오분의 삼 곱하기 육, 팔, 삼.
그럼 육, 육 사라지면 답은 x는 오분의 구, 팔, 칠십이. 그래서 얼마다? 잠깐만, 뭔가 틀렸는데 육, 팔, 오분의 삼 맞죠? 그러면 육 엑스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육 똑같고요. 그 다음에 육, 팔, 오분의 삼. 삼은 어디서 났어? 여기 삼 없는데. 아, 답이 두 배가 세 배가 됐네요. 자, 그럼 얼마예요? 삼, 팔에 이십사가 답인 거죠. 예. 그래서 답은 얼마다? x는 오분의 이십사다. 이해 갔죠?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간단하게 어, 실수만 안 한다면 매우 쉬운 문제가 됩니다. 자, 이건 가우리 공식 완벽하게 이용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문제 평행사변형 넓이 너무 쉽죠? 얘는 뭐였다? 에이비, 에이비 사인 세타. 맞아요? 예. 얘는 이분의 일 곱하잖아요. 삼각형 넓이의 몇 배? 두 배라서 에이비 사인 세타, 에이비 사인 백오십. 사인 백오십은 사인 삼십과 같죠? 사인 삼십은 얼마예요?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 따라서 얘 사, 사, 사십이 넓이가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어, 엄청 쉬워요. 에이비 사인 세타. 그 다음 얘 등변 사다리꼴이래요. 등변 사다리꼴일 때 이 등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라. 자, 등변 사다리꼴의 특징을 한 번만 생각해 볼까요? 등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죠. 그 다음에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이 삼각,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어서 대각선끼리도 같은 사다리꼴. 이게 바로 뭐다? 등변 사다리꼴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대각선도 육이라는 거죠. 기억하시죠? 여기서 평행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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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선에서 이 평행사변형 넓이의 이분의 일. 따라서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삼십이었어요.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 맞아요? 안 맞아요? 예, 사인값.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 그러면 얘 삼, 얘 삼. 답은 구가 이 등변 사다리꼴의 넓이죠. 어렵지 않죠? 예, 매우 쉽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 근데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이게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나왔으니까 대각선의 길이가 나와야 되잖아요. 대각선 길이가 안 나왔어요. 그럼 대각선 길이를 설정해야 되겠죠. 여기 x라고 하고 y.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s는 이분의 일, 이엑스 곱하기 이와이 곱하기 어, 사인 백이십. 사인 백이십이니까 x, 이엑스와이, 사인 백이십, 사인 육십과 같잖아요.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루트 삼 엑스와이 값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어. 그럼 엑스와이를 구하시면 되겠죠. 자, 엑스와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요 삼각형을 이용하시면 되죠. 맞아요? 안 맞아요? 한번 볼까요? 예. 그러면 사. 요 삼각형 보세요. 대변. 에스에이에스. 맞아요? 예. 그럼 뭐야? 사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사인 육십. 아니, 사인 육십이 아니라 코사인 육십. 죄송해요. 코사인 육십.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 보시면 되죠. 이쪽 삼각형. 그럼 여기 y예요. 예. 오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코사인 백이십. 됐어요? 어. 그러면 코사인 육십은 얼마예요? 코사인 육십은 예, 이분의 일. 코사인 백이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얘하고 플러스, 얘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그러면 정리해서 쓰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는 십육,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엑스와이는 이십오. 딱 봐도 엑스와이 구하려면 두 식을 빼면 되죠. 엑스와이 구하시면 되잖아요. x제곱, x제곱 이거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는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는 이분의 구 집어넣으시면 되죠. 어려워요? 안 어렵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이분의 구 루트 삼이 넓이다. 어렵지 않죠? 예. 한 문제 더 해볼게요. 자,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삼, x 더하기 이, 오 마이너스 인 삼각형 넓이가 최대일 때 x의 값. 세 변이 모두 주어졌네요? 그럼 무슨 공식? 헤론의 공식. 이어가시죠? 헤론의 공식 쓰시면 돼요. 그럼 세 변의 길이 합 볼까요? 세 변의 길이 합 P는 그쵸? 이분의 세 변의 길이 합의 반. 따라서 더하시면 x 사라지고 십, P는 오. 됐어요? 그러면 S는 루트 오에 오 마이너스 삼, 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더하기 x. 어, 루트 안에가 x에 관한 이 차식이구나. 오, 이, 십. 따라서 삼 마이너스 x, x. 얘의 최대값 구하라. 맞아요? 이 차함수의 최대값이네요. 그럼 뭐 구해야 돼요? 꼭지점. 근데 이 이차함수라는 게 y는 십의 x, 어, 뭐야, 삼 마이너스 x 곱하기 x예요. 딱 보면 무슨 절편을 알 수 있어요? x절편을 알 수 있어요. x절편을 알 때는 굳이 꼭점을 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생겼잖아. 예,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거꾸로 이렇게 위로 볼록하죠? 여기가 영이고 얘가 구, 두 x절편이 영과 삼이에요. 그러면 꼭점은 얼마예요? x. 얘하고 얘의 절반. 그럼 x는 몇 분의 몇? 이분의 삼일 때 축이 나오고 축일 때 꼭점이 나오죠. 그때 y좌표 구하면 되잖아요. 그럼 x에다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죠. 따라서 x가 이분의 삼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집어넣으시면 돼요. 루트 값이니까 루트 십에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삼. 얘도 이분의 삼, 얘도 이분의 삼이니까 빠져나가서 이분의 삼 루트 십. 답은 이분의 삼 루트 십이 최대값이고요. 어, 넓이 최대값이고 x가 얼마일 때? 이분의 삼일 때 최대가 되는 거죠. 음. 넓이까지 구할 필요가 없었는데 제가 구했어요. 그럼 여기서 막바로 나오죠. 다시 한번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일 때 물론 꼭점 구하시면 되죠. 더하기 네모 빼기 네모에서 제가 구했던 거 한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선 그거 필요 없고요. 여기선 무슨 절편이 딱 보인다. X절편이 딱 보인다. X절편이 보일 땐 X절편 표시하고요. 이 X절편의 중점이 바로 대칭축, 꼭점이 X좌표다. 그럼 이 점 대입하시면 꼭점의 Y좌표로 최대값, 최소값 나온다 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막바로 구하시면 되죠. 따라서 X는 이분의 삼이 답입니다. 만약에 넓이까지 구하시면 여기고요. 어렵지 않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어? 음, 문제풀이 하나 더 하면 이 삼각함수 총 단원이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